성인용품 온라인 창업, 여성들이여 일어나라! 여성이 창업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성인용품 소비자가 변했다. 우리는 다른 마켓을 논다. 아, 미디어는 여성 씨이오를 선호한다. 명확하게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세 가지를 뽑은 거고요. 디테일하게 얘기하다 보면 더 많은 이유가 있고. 어, 안녕하세요. 레드커머스 상담을 받고 있는 백상곤 실장입니다. 오늘은 성인용품 온라인 창업, 여성들이 창업해야 하는 이유라는 주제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상담할 때 여성이라서 매출 내고 하는데 어렵지는 않을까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유리한 측면이 훨씬 더 높거든요. 왜 유리한지, 그리고 여성들이 그 유리함을 이용해서 매출을 내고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고 있겠습니다. 네. 우선 제가 세 가지로 잡았는데, 첫 번째, 소비자층이 많이 변했어요. 어떻게 변했냐면, 예전에는 남성들이 쓰는 오나홀, 그 다음에 바이브나 이런 것도 남성들이 구매해서 부부랑 쓴다거나 뭐 섹파랑 쓴다거나 이런 거라서 대부분의 구매자층이 남성이었어요. 압도적으로 높았고, 높게 보면 구십오 퍼센트 이상 이렇게 봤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변했냐면, 저희는 이제 꼭 여성이라기보다는 이제 여성향 제품 소비자층이라고 저희들은 내부적으로 분류를 하는데, 저 같은 남성이라도 저는 오나홀 구매를 잘 안 하거든요. 오나홀 구매를 안 하고, 어, 아내랑 쓸 거나 이렇게 쓸 거를, 어, 구매하거나 선물할 걸 구매하게 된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또 여성향 구매자층인데, 그러면 여성향 제품이란 무엇이냐? 첫 번째는 친환경 제품, 환경에 유해하지 않고, 그 다음에 인체에 무해한, 예전에는 좀 유해한 것도 있고 그랬거든요. 그 다음에 어, 젠더 감수성이 대단히 중요하죠. 그래서 젠더 감수성은 우리가 이제 보통 여성 혐오적인 제품이다 하는 게 뭐 대표적인 리얼돌도 있고, 에이브이 배우 얼굴이나 뭐 성기 모양, 가슴 모양, 혀 모양 이런 거를 카피해서 만든 거, 이런 건 이제 여성 혐오적인 좀 상품이라 볼 수 있거든요. 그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꼭 큐티하고 뭐 이렇게 fancy하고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인체의 일부를 본따서 만들지 않고도 충분히 좋은 제품이 많기 때문에 그런 젠더 감수성이 뛰어난 제품. 카테고리로 얘기한다면 예전에는 오나홀 중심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바이브레이터 딜도 중심이거든요. 바이브레이터 중심으로 구매하는 사람들이 여성향 제품 구매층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뒤에 다시 좀 얘기하겠지만 이제 구매층이 바뀌는 게 뭐가 그렇게 대단하냐 보면은, 어, 여성향 제품을 구매하는 사람들은 여성이 오너, 여성이 씨에스를 한다거나 여성이 답변하고 여성 감수성의 컨텐츠에 반응하게 된다는 거죠. <laughs> 그래서, 어, 마흔아홉인데 저 같은 사람이 아무리 이 뭐 젠더 감수성도 있고 이렇 높다 하더라도 여성의 감성으로 운영을 할 수 없단 말이에요. 근데 여성이 뭐 이십 대든지 사십 대든지 뭐 삼십 대든지 오십 대든지 여성이라면 특유의 감수성이 있는데 그 감수성을 가지고 컨텐츠를 하거나 제품을 선별하거나 뭘 할, 하게 되면 당연히 그렇게 전달이 되겠죠. 그 커뮤니케이션 과정에서. 그래서 당연히 여성향 제품 그 구매하고 하는 분들은 여성들의 어떤 감수성을 찾게 되는데 거기에 아주 맞는 게 여성이고, 여성이 대표인 걸 내세운다거나 이런 데가 되게 많아요. 그 이유는 여성향 제품 구매층을 타겟으로 잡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여성이라면 또는 뭐 연인일 수도 있고 부부일 수도 있잖아요. 그럼 여성이 감수성을 쇼핑몰에 녹여서 뭐, 어, 창업을 한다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그런 측면에서 레드커머스 자랑을 좀 하면, 기존의 업체들은 사실은 이제 이십 년 전부터 하기도 하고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관성이 있기도 하고 남성향 제품 위주로 돼 있는 거죠. 근데 저희들은 어, 아까 말한 친환경, 젠더 프리 뭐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갖고 있는 그런 상품들 위주로 구성이 돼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희들은 레드커머스는 아, 여성들이 와서 창업하기에 아주 유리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 뭐 하나 눈여겨봐야 될 게, 단순히 이게 구매자층이 변화의 문제가 아니라 어, 구매자층의 특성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남성들은 되게 단가가 낮아요. 보통 이제 객단가라고 하기도 하고 평균 구매 단가 뭐 이렇게 표현되죠. 보면 이제 열 번을 사면 평균 오만 원이라면 뭐 오십, 아, 오만 원짜리 한번 사고 칠만 원 샀다가 삼만 원 샀다 뭐 이런 얘기잖아요. 그런데, 어, 여성향 제품은 대부분 계단식으로 구매를 하고요. 삼만 원, 오만 원, 칠만 원, 십만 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이렇게 올라간다는 의미고, 그리고 누적 매출도 더 훨씬 큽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 어떤 사람이 일 인이, 어, 누적해서 이 년 동안, 어, 누적 매출을 조사해 봤더니 남성은 뭐 이십칠만 원이었다. 근데 여성, 여성 회원 같은 경우는 오십오만 원이더라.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떼보면 여성향 제품 구매층이 훨씬 더 높습니다. 누적 구매도. 그러니 당연히 똑같은, 예, 마케팅을 해서 똑같은 사람에서 똑같은 구매를 시작했다고 하면 당연히 이쪽이 더 잘 되겠죠. 그래서, 어, 성인용품 소비자의 변화, 이게 여성, 어, 창업자에게는 아주 유리한 구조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사실 일본 처음, 처음 얘기한 거랑 연결되는 분이긴 한데, 일단, 어, 리딩을 좀 말씀드리면, 어, 기존 성인용품 쇼핑몰과 경쟁할 이유가 없어요. 처음에 오시는 분들이 이러거든요. 우리가 이제 뭐 B몰, S몰, 인터넷 성인용품 쇼핑몰이면, 어, 되게 큰 데가 여기야, 이런 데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들어가서 보면 다 남성향 제품이에요. 남성향 제품이고, 제일 처음에 오시는 분들은 다 여기랑 경쟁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뭐 여기 B몰이면 여기 뭐 뻔해내는 몰도 되고 뽀나나는 몰도 되고 이렇게 비슷한 거 하려고도 노력하고 하는데, 그 되게 전략적으로 좋지는 않아요. 자신 있게 전략을 써서 할 수 있으면 그것도 좋은 전략이긴 한데 저는 추천해드리지 않고요. 자, 그럼 왜 경쟁이 되지 않느냐? 제가 생각해 보세요. 이 업체들은 이십 년 동안 해왔는데 남성이 구십구 퍼센트의 회원이, 그리고 남성향 제품만 팔아왔어요. 그러니까 이쪽의 니즈, 이 사람들이 원하는 걸 만족시켜줘야지만 매출이 나죠. 그러니까 당연히 계속해서 그렇게 만들어 가고요. 그러니까 갑자기 무슨 뭐 여성 어쩌고도 하고 뭐 에이브이 다 빼고 뭐 이렇게 하면 매출 쑥 떨어져가도 되겠어요? 얘네들이 노는 물하고요, 우리 그 여성 창업자들이 시작해서 들어가서 노는 물은 다른 물이에요.
다른 부류예요. 다른 시장 자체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경쟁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쟤네들이랑 가격 경쟁할 필요도 없고 무슨 그 제품 경쟁할 필요도 전혀 없는 거예요. 아예 안 쳐다봐도 돼요. 자세한 전략을 다 풀어드릴 수는 없는데 레드커머스랑 저희랑 시작하시면 저희가 이제 그런 거 다 조언을 해드리고 할 테니까, 기존 쇼핑몰들이 여성향 그 구매층에 대해서 컨셉도를 했을 때 얘네들은 그렇게 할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뭐 그 위기가 기회다 하는 건데 이것도 똑같은 원리거든요. 원래 자리 잡고 있던 사람들은 이 형태를 따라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게 어느 순간 되면 이게 더 커질 거예요. 이쪽 파이보다 훨씬 더 커질 거예요. 지금 이쪽이 커 보이지만 기존 쇼핑몰과 경쟁하지 않고 나만의 마켓으로 성장할 수 있는 게 여, 특히 여성이기 때문에 여성에게는 대단히 유리하다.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그리고 또 세 번째, 미디어가 선호하는 어, 쇼핑몰 씨이오는 여성이다. 자, 잘 보세요. 지금까지 어, 대부분의 이 성인용품 쇼핑몰은 남자였어요. 그리고 이제 오프라인 가보면 대부분 아저씨예요. 아저씨. 퇴직하신 분, 아니면 무슨 일 장사하시다 이렇게 하시는 분, 이런 분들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 여성분이 한 분 딱 창업하면 그게 이제 이슈가 되기도 하고 예전에, 그리고 어, 뭐 미디어에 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우선 우리가 이제 소셜 미디어, 뭐 유튜브라든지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든지 이런 데 만약에 활동을 한다 하더라도 여성이 운영하는 컨셉은 무조건 더 주목받게 돼 있어요. 왜? 왜 그러겠어요? 왜 그러겠어요? 페이스북에서 더 주목받는다는 이유는 페이스북에서 컨텐츠를 소비하는 소비자층이 그 컨텐츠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남성이 운영하는 소-, 그 쇼핑몰 컨텐츠보다 여성이 운영하는 쇼핑몰 컨텐츠 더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만약에 중앙 무슨 일보에서 연락이 왔어요. 인터뷰하고 싶다고. 오게 할 수 있어요. 그거 어렵지 않습니다. 인터뷰하러 왔어요. 남성분한테 오고 여성분한테 오고. 여성분한테 오죠. 왜? 특이성이 있고요. 많은 남성 그 씨이오가 아니라 여성 씨이오가 어, 독특한 컨텐츠성이 있는 거고요. 화제성이. 음, 그리고 중앙일보를 소비하는 이런 사람들도 당연히 여성 씨이오가 아, 저렇구나 하고 보게 되죠. 유튜브 같은 데 찾아보세요. 남성 인터뷰한 건 거의 없어요. 잘하고 못하고 문제가 아니고 이게 어찌 보면 이제 미디어에서 볼 때는 상품성이거든요. 상품성은 여성이 압도적으로 높은 거예요. 이걸 이용하면 손쉽게 무슨 이 잡지에도 나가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도 더 채널이 금방 뜨고 페이스북 페이지도 금방 더 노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대단히 좋은 조건을 갖고 있는 거죠. 예. 미디어 이제 노출 방법이나 어떻게 하면 잡지 같은 데서 컨택이 오게 할까 하는가 이런 문제는 저희가 또, 어, 저희 레드커머스에서 또 같이 고민을 하고 안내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좀 이제 다시 정리를 하면 첫 번째, 성인용품 소비자가 변했다. 예. 두 번째, 아, 기존 성인용품 쇼핑몰과 경쟁할 이유가 없다. 우리는 다른 마켓에서 논다. 그죠? 세 번째, 아, 미디어는 여성 씨이오를 선호한다.
요 세 가지. 요게 어, 성인용품 온라인 창업, 여성이 창업해야 하는 이유로 제가 정리해 봤고요. 사실은 제가 이제 좀 더 명확하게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세 가지를 뽑은 거고요. 이렇게 더 늘어나, 늘려서 디테일하게 얘기하다 보면 더 많은 이유가 있고 더 많은 얘기를 드릴 수 있어요. 그거는 뭐 저한테 상담을 오시거나, 아, 이제 창업을 하시면 차차 듣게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얘기 하기로 하고, 성인용품 온라인 창업, 여성들이여 일어나라!